안녕하세요. 다낭이쁜입니다. 다낭여행을 오시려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이 제 댓글에 이런 걸 남겨놓습니다. 어떻게 일정을 짜면 좋아요? 라고 하시는데요. 이게 사람마다 다 달라요. 하루에 여러 곳을 보려고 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한 곳, 두 곳만 보고 정말 여유롭게 지내다 가시고 싶으신 분들도 계신데요. 이런 분들 저런 분들 다 제가 스타일에 맞춰서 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삼 박 사 일 일정 이렇게 하면 참 좋겠다 싶은 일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십 명, 삼십 명 막 단체로 오시잖아요. 그럴 때는 패키지 여행사를 통해서 단체로 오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 오시거나 가족분들, 친구, 연인 또는 대가족 한 열 명 이내로 오실 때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일정으로 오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다녀요? 삼 박 사 일 동안 이라고 먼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정말 그랩이라는, 우리나라로 치면 카카오택시 그런 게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정 동안에 그때그때 그랩을 잡아도 되고요. 아니면 한번 탔던 그랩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를 들면 차도 새 거고 깨끗하고, 그리고 아저씨도 영어나 또는 한국어를 조금 해서, 어, 소통도 되고 한다면 그 아저씨 전화번호를 받거나, 아니면 잘로, 우리나라로 치면 카카오톡 같은 건데요. 그 번호를 받아서 일정 내내 기사처럼 쓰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그랩 아저씨도 그랩 회사에 수수료를 안 내서 좋고, 손님도 좋은 차에 좋은 기사분을 만나서 좋으실 겁니다. 어찌됐든 그랩을 그때그때 이용하던, 아니면 좋은 기사분을 만나서 삼 박 사 일 동안 같이 하던, 어, 그렇게 이용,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우선은 삼 박 사 일 여러 가지 일정이 있지만 보통은 밤에 들어오셨다가 밤에 새벽에 다시 인천으로 돌아가는 일정이 많습니다. 뭐 인천이 아니더라도 대구, 부산, 무안, 어, 들어가는 일정이 거의 밤에 있기 때문에 밤에 다낭에 도착하고 밤에 다낭에서 나가는 일정을 기준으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날 공항에 도착하셨잖아요. 그날은 그냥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그랩을 타시거나 택시를 타시고 호텔로 가셔서 체크인 하시고 휴식하시면 됩니다. 뭐 그랩이나 택시 편하신 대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일차에는 아침 일찍 깨실 거예요. 왜냐면 시차가 아직 적응이 안 되세요. 여기서 아침 여섯 시라고 해봤자 한국 시간으로 여덟 시이기 때문에 너무 몸이 피곤하지만 눈은 떠집니다. 맨날 지내던 습관이 있어서 그렇겠죠. 하지만, 어, 아침에는 느긋하게 조식, 호텔 조식 드시고 호텔 주변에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호텔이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 다낭 시내에 있든 해변가에 있든 모든 거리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아주 길어봤자 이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시내를 돌아다닐 때는요. 그래서 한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아홉 시 사십 분쯤에 호텔을 출발하시는데 이날 첫 일정으로 이발관을 가시면 좋습니다. 뭐 제가 뭐 추천을 해드리면, 어, 팜만돔이라고 하는 한인타운에 있는 제일 이발관을 가세요. 열 시에. 거기가 아홉 시에 문을 열어요. 네, 열 시에 가시는데 가능하시면 예약을 하면, 하고 가시면 좋으시고요. 아니면 그냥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가셔갖고 콤보, 브이아이피 콤보를 받으세요. 구십 분짜리인데 머리도 감-, 감겨주고요. 세수도 해주고 손톱 발톱도 다 깎아주고 그리고 귀청소도 해주기 때문에 아침에 출발했다는 그냥 진짜 세수만 하고 옷 입고 세수만 하고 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일 이발관 가시고요. 이거는 뭐 저희 구독자님들이 계시니까 말씀드리는데요. 파워링 다들 아시죠? 이제는 그 파워링을 이만 동에 구입하셔갖고 그 자리에서 바로 오만 동을 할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삼십오만 동에 이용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점심은 오징어 쌀국수, 거기다 금귤차까지 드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 일 인당 약 팔만 오천 동, 구만 동 나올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 식사가 끝날 때 그랩을 부르세요. 그 에어컨 나오는 식당 안에서. 그래서, 어, 커피 한 잔 하셔야 되잖아요. 어, 우리 구독자님들 유미카페 한번 가셔야 되잖아요. 유미카페는 어떻게 찾으면 되냐면요. 구글 맵에 유미카페라고 한국어로 치시면 검색이 됩니다. 아, 유미카페가 아니더라도 다낭에는 이쁜 카페가 많기 때문에 커피 한 잔 하시면 좋으시고요. 그리고 유미카페 같은 경우는 지금 다낭 시내에 있기 때문에 커피 한 잔 하시고 다낭 시내 한시장이나 다낭 대성당 주변 둘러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이것만 해도 많이 더워요. 땀을 많이 흘렸을 수 있기 때문에 호텔에 와서 저녁을 위해서 잠깐 휴식을 하시면 좋습니다. 한 시간 정도 휴식을 하시고요. 그리고 한복을 하신 다음에 이제는 호이안 일정을 하시면 좋아요. 안방비치 쪽으로 가셔갖고요. 안방비치에 있는 레스토랑, 여러 곳이 있거든요. 어, 좋은 곳 가셔갖고 휴식하시고 또 요때 간식으로 감자칩 같은 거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호이안 올드타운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호이안 올드타운은 저녁 여섯 시 이후가 되어야만 정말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시 전에 들어갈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그래서 여섯 시쯤에 들어가셔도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정도에 호이안 올드타운에 도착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거기 가시게 되면 호이안 솜이라고 해서 파워링 업체가 또 있어요. 파워링을 저희가 쓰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 업체가 되게 에어컨도 잘 나오고 거기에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맛있고 과일 빙수도 나오니까요. 그걸 그대로 어, 시켜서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자유롭게 보시는데 굳이 야시장은 안 보셔도 돼요. 아, 그래도 소원등이나 소원배는 날씨를 보시고 컨디션을 보시고 한번 하시면 좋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녁은 호이안에서 드시기보다는 다낭 올라오셔갖고요. 저녁 여덟 시쯤 어, 다낭에 있는 응온티호아 베트남 가정식을 드시거나 분짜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곳에서 저녁 일곱 시부터 라이브 밴드를 해주, 해주는데요. 어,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은 안트엉에 있는 어, 맥주집을 가시거나 아니면 손자 야시장, 다낭에 있는 용다리 머리 쪽에 있는 야시장을 가셔도 좋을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둘째 날 일정을 보내시면 아주 꽉 찬 일정을 보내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리고 삼 일차는 어떻게 하냐면요. 아침에 일어나시면요. 조식을 드시기 전에 미케비치를 한번 구경하세요. 다섯 시 정도부터 나와서 수영을 하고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다섯 시에서 다섯 시 반 정도에 미케비치 해변을 구경하신 다음에 돌아오셔서 어, 샤워하시고 조식 드시고 휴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텔에 좀 쉬시다가 점심 먹으러 오시는데 점심은 보 스테이크라는 곳에 가셔갖고 진짜 가성비 좋은 스테이크 고기로 힘 한번 내시고요. 그리고 유미 카페 한번 더 가서 커피 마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른 곳 카페 이쁜 곳에서 커피 한잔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되시면 몸이 피곤하세요. 뭐 하셔야 되냐면 마사지 하셔야 됩니다. 근데 마사지를 보통 저녁 늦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마사지는 저녁 늦게 하시면 좋지 않아요. 이건 전부 다 제 생각입니다. 마사지사들도 너무 힘들어요. 손끝에 힘이 없습니다.
기가 좋을 때, 힘이 좋을 때 받으시면 좋고요. 그래서 낮에 두 시 정도의 마사지 그리고 두 시간 아주 풀로 받으시면 좋습니다. 저희 업체 중에 파워링 업체 중에 판다스파나 바빌론 스파 추천해 드리고요. 그런 다음에 그 손자 있는 해변도 둘러보시다가 영흥사로 가시면 좋습니다. 영흥사라는 곳은 참 보기 좋은데요. 이상하게 너무 더워요. 그래서 영흥사를 보기 가장 좋은 시간은 오후 다섯 시 반 정도입니다. 그래서 영흥사 가셔갖고 산보 하시면 돼요. 산보 하셔갖고 많은 이쁜 모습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녁은 해산물 한번 드셔야 되잖아요. 목 시푸드 가셔갖고 해산물 가성비 좋게 여기 밖에서 드시게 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여기 너무 유명한 곳이라서 어, 하지만 좀 기다리시고 느긋하게 어, 맛있는 해산물 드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먹은 다음에는 어디로 가야 되냐? 다시 한번 미케비치를 가세요. 오전에도 봤지만 저녁의 모습도 보는 게 참 좋습니다. 어, 에스코 비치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 가시는데 참고로 금, 토, 일 밤 아홉 시에는 파이어쇼를 하거든요. 정말 볼만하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고요. 아니면 다낭 시내로 가셔갖고 클럽 같은 곳에 가시면 좋으시겠죠. 언더라디오 또는 스카이 삼십육 또는 오큐파 또는 제가 좋아하는 어, 천구백이십 이런 곳 가셔갖고 어, 노래 들으시면서 다낭의 밤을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벌써 다낭에서 자는 마지막 밤이에요. 주무시고 다음날 일어나시는데 어, 오행산이라는 곳이 있어요. 오행산이라는 곳, 이게 보기 참 볼 것도 많고 하는 곳인데 낮에 가면 너무너무 덥습니다. 그래서 영흥사를 제가 저녁에 보라고, 오후 늦게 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오행산은 새벽에 보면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할 거 없으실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날 일어나시면 오행산을 가시는데 아침 여섯 시 정도에 호텔에서 이동해서요. 여섯 시 반부터 오행산을 보시고 오행산에 있는 동굴이라든가 엘리베이터 타고 산보하고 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아침 일찍 봐도 땀이 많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호텔에 오셔갖고 샤워하시고 조식하시고, 그리고 이날 진짜 늦은 밤 비행기를 타셔야 되기 때문에 호텔에서 충분히 휴식을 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체크아웃이 열두 시니까요. 열두 시에 체크아웃을 하시고 점심으로는 쌀국수 한번 드시고 가셔야 되겠죠. 쌀국수는 곱창 쌀국수를 하는 퍼딘이라든가 아니면 돌솥 쌀국수 이런 곳에 가셔갖고 드시면 좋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리고 부산 이발관 들리셔갖고 거기다가 짐을 맡기세요. 왜냐면 이 짐을 가지고 다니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또는 그랩 차 안에 넣어놔도 되는데 그 넣어두면 혹시 마음이 불안할 수 있으니까 어, 다낭 시내에 있는 부산 이발관 곳에, 아니면 다른 이발관에서도 짐 보관 서비스가 있다면 짐 보관 서비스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바나힐 가셔야 되겠죠. 바나힐 테마파크 가시는데요. 여기 어, 만약에 차량으로 가신다면 보통 왕복으로 육십만 동, 삼만 원 정도 나오고요. 만약에 네 명, 다섯 명이라서 칠 인승 에스유브이를 하시면 요거보다 돈이 조금 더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시쯤에 바나힐 출발하시면 한번 한 시 오십 분쯤에 바나힐 도착하시게 되고요. 입장권을 사갖고 어, 가시면 되는데, 어, 그랩 아저씨가 어디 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할 텐데 왕복 비용에 그 대기하는 시간까지 다 포함입니다. 어, 올라가실 때 바나힐 정상, 바나힐 테마파크 올라가실 때 케이블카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있는데요. 세 번째 또는 네 번째를 타도록 해보세요. 보통은 쭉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 사람들이, 안내하는 사람들이 어, 에스컬레이터 쪽이 아니라 첫 번째 쪽 케이블카를 타라고 얘기하는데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가도 되는지 확인하시고 그쪽으로 가시면 좋습니다. 저의 옛날 영상 보시면 그거 타는 방법 나와 있거든요. 한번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렇게 올라가시고 내려올 때 일 번 케이블카 타고 골든브릿지 보시고 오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 참 아쉬운 게 그 예전이랑 다르게 코로나 기간에 바나힐 테마파크가 계속 확장을 했어요. 그래서 산 정상에 불꽃들이 많이 생겼는데 그 중에 산 정상에도 기차가 생겼습니다. 그 기차를 타시고 가시면 재미난 세계 여행을 할 수 있는 영화관이 있어요. 제가 요 최근에도 그쪽으로 세 번을 가서 영화를 봤는데요. 한국 분들이 아직 정말 안 가시더라고요. 예, 올라가시면 요런 게 있다라고 참고하시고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골든브릿지 쪽으로 해서 하산을 하시고 저녁 오시면 저녁 일곱 시 정도 되십니다. 왜냐면 이때가 출퇴근, 퇴근 시간하고 맞물리기 때문에 조금 갈 때랑 다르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요. 저녁 일곱 시쯤에 저녁을 드시는데 이때는 저는 다낭타워에서 스테이크를 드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아니면 해산물을 드셔도 좋고요. 다낭타워가 어디냐면요, 멜리아 빈펄 콘도텔 꼭대기에 있는 삼십육 층에 있는 레스토랑인데요. 정말 다낭의 야경을 제일 잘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서 에어컨도 아주 빵빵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맛있는 스테이크 드시면서, 그리고 다낭의 야경을 즐기시고 그 다음에 저녁 여덟 시 반 정도에 예약을 하-, 해 놓으세요. 부산 이발관에 아예. 그래서 미용 서비스 받으시고 그리고 구십 분 콤보, 그리고 거기서 샤워까지 가능하거든요. 샤워를 하시고 공항으로 이동하시면 좋습니다. 지금 현재는 다낭에서 나가실 때 신속 항원 검사를 해야 되는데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됩니다. 만약에 앞에 사람이 없으면 오 분 만에 끝나는 경우도 있고요. 어, 이 코로나 검사, 어, 공항에서 공짜로 해주니까요. 그냥 공항 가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삼 박 사 일 일정을 이렇게 짜드렸는데요. 이 일정은 많은 분들이 가실 수 있는 일정이 아니에요. 예, 열 명 이하로 오셨을 때, 어, 다니면 좋은 일정인 것 같고요. 이거는 제가 아, 이렇게 다니시면 정말, 어, 좋겠다 싶어서 짜드린 겁니다. 예, 저도, 어, 제가 이제 오 년 동안 다낭에 살고 그리고 여행 관련 업무를 십 년 이상 하다 보니까, 어, 이 일정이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제가 드린 거고요. 이거보다 더 좋은 일정, 그리고 이거보다 더 좋은, 어, 내용의 여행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뭐 참고로 하시면 좋다라고 해드린 거고요. 아, 난 몰라 몰라 지금 무슨 얘기 하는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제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에릭세븐 투어 골뱅이 지메일 닷컴으로 연락 주시면, 어, 여행 관련돼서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냐면, 어, 일정을 짜다, 짜주세요 라는 이메일이 아니라, 어, 저, 저랑 아, 이런 거 몰라요. 그냥 저는, 어, 다낭 이쁜이님한테 맡길래요. 어, 라고 하시는 분들, 예, 어, 오셔갖고 저랑 같이 여행 다니실 분들만, 어, 에릭세븐 투어, 어, 골뱅이 지메일 닷컴으로 연락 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지금, 아, 이제 호텔은 어디로 하냐 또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해변이나 다낭 시내 어디든 좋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그 가성비 좋은 호텔도 컨택 중에 있거든요. 어, 예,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어, 검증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만약에 싸고 좋은 곳 있다면 제가 알려드리겠는데요. 여행은 정말 싸고 좋은 곳은 없어요. 하지만, 어, 컨디션 좋은 곳 찾아서, 어, 가성비 좋은 곳 찾아서, 어, 곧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 영상이 베트남 다낭으로 오려는 시청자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예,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아니면 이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아, 많은 얘기 해드리고 싶은데요. 어, 영상으로는, 어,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어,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